자, 여러분들 안녕들 하십니까? 예, 하루하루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예, 많은 분들이 지금 자영업 하신 사장님들 특히나 어려운 시기들 보내고 있습니다. 이 코로나, 이 사회적 거리두기 1년 이상 이어지다 보니까 이 버틸 수 있는 사장님들 지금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이 광주 그리고 이 부산, 대구에서는 이 자영업 사장님들이 이 시청 앞에 가서 시위를 했는데요. 지난 시간에 계란 던지는 시위 있었는데 오늘부터는 직접 사장님이 머리를 다 깎는 삭발 시위도 이어졌다고 합니다. 그 이야기 들으면서 이 자영업 사장님들이 이 가게 매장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한 축으로 인정을 받고 일하는 보람을 느껴야 될 텐데 지금 뭐 데모하고 시위하는 상황들, 또 머리까지 삭발하는 그런 투쟁의 현장이 되어버리고 있는 그런 소식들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 어제도 제가 소주를 한 잔 했는데요. 이제 제가 칼럼에도 글을 쓰긴 했는데 그 사장님 눈빛이 아주 잊혀지지 않습니다. 이 여자 사장님 한 40대 중반 정도 되시고 장사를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. 말씀하신 거 보면 뭐 정말 일 잘하시고 그런 사장님이에요. 큰 평수의 매장, 이 술집, 이 포차, 이자카야입니다. 80평 정도 되는 수제 요리 전문점. 진짜 음식이 맛있더라고요. 안주가 뭐 사서 이렇게 인스턴트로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다 요리사들이 요리를 만든 그런 수제 요리 전문점. 회도 먹고 또 매운탕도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이 집이 잘 되는 이유가 있었구나. 매장이 컸는데도 불구하고 한 3바퀴 이상 테이블 회전할 정도로 하니까 매출이 거의 하루에 1,000만 원 가까이 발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 진짜 잘 나가는 그런 hot place 상권에 이 인기를 끌었던 이 소문난 이 맛집으로 통했던 곳인데 지금 1년 사이에 이 광주 상무지구는 보시면 도심의 가장 중심 상업구역이에요. 예, 술자리, 뭐 새벽까지 많은 사람들, 손님들이 오고 가는 그런 거리인데 이 코로나 계속 길어지고 1년 가까이 이 사회적 거리두기, 영업금지, 영업 제한, 밤 9시까지 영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이 술집을 운영하는 사장님들, 또 주점, 또 파생되는 뭐 노래방, 또 유흥업소 사장님들 다 지금 뭐 고사 직전에 갔다는 거를 이 피부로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그 사장님 이야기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눈을 보면서 이제 제가 이제 자영업을 또 하고 또 그 내용들을 공감을 할 수 있잖아요. 오가는 이 말씀에서 밤에 잠을 자기가 두렵다.
불안하다. 앞으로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라는 정말 근심 어린 이야기 해주셨습니다. 눈물만 흘리지 않았지 사실상 이 속으로는 눈물이 막 흘린 것 같아요. 이 방송에도 한번 출연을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. 너무 답답하니까 기회가 되는 대로 또 생존 창업 방송에서 한번 모실 이 생각인데, 이처럼 많은 이 자영업 사장님들이 지금 이렇게 고사 위기에 지금 빠진 것 같습니다. 인내 한계치가 이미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임계치 다 돼버린 것 같아요. 작년부터 1년 이상 버텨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이 소상공인 대출 받아서 이거 가게 유지를 하고 운영을 하고 비용을 다 소진하고 또 모자라서 대출을 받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. 가게만도 어려운데 또 생계비는 어떻게 할 거예요? 생활비 또 벌어야 되잖아요. 먹고 살아야 되니까. 그런 비용 부담까지 생각하면 이 잠을 못 주무시는, 잠을 못 자는 그런 마음들이 이 감정이입이 되더라고요. 이런 사장님들이 모이셨어요. 전국에 있는 사장님들 지금 뭐 들고 일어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 생존, 어떻게 보면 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. 이 K 방역이라고 하는데 이 K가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경제의 그런 이제 후폭풍들이 이렇게 나타나 버렸네요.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선전하고 이때 또 매출이 늘어난 데도 분명히 있죠. 그런 데는 지금 올라갔는데 소수인 것 같아요. 자영업 시장, 소상공인 입장에서만 국한한다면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K의 아래쪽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다는 게 문제 같아요. 지금 손실을 보상하고 소급 적용해라, 피해 업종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라 라는 사장님들 60명이 오늘 광주시청 앞에 가서 이 하얀색 방호복을 입고 팻말을 들고 시위를 했습니다. 이날 시위는 노래방 사장님을 비롯해서 뭐 포차, 주점 이쪽 이 상인들이 모여서 하는 시위입니다. 이 전국으로도 대구와 또 부산에서 이 동시에 이런 시위가 열렸다고 합니다. 이 자영업이 사실 뭉치기 굉장히 힘들죠. 다 경쟁 업체고 또 영업하는 이 매장을 벗어나서 한데 모이기가 힘든 집단이 자영업입니다. 550만 가량 되니까 적지 않은 수 맨파워를 가지고 있는 조직이기도 한데 사실상 뭉치지가 않으니까 이 모래알처럼 흩어졌어요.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도 못 내고 힘도 없고 세력화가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정부라든가 이 국회, 정치인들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자영업의 실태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사장들이 모여서 이렇게 시위를 하고 삭발도 해서 삭발, 머리 다 밀었다는 소리예요. 예? 노래방 업주협의회 회장님이 삭발해서 삭발. 자, 그 다음에 어떤 게 될 건가요?
이게 이제 자영업의 이속 챙기기다라고 바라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여러분 사신 곳에서 조금만 동네를 돌아보면, 이 골목 상권을 돌아보면 하루가 다르게 임대 편말이 늘어나고 이 폐업이 속출하고 있는 현장의 모습들은 아마 전국 어디나 다 비슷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살고 싶다라는 몸부림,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절규의 몸부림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거 빨리 읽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공무원분들, 정책을 만들고 힘 있는 사람들, 이거 지금 이때 안 막으면, 우리 속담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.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. 다 폐업하고 실업자가 돼서 쏟아져 나서 사회의 밑바닥으로 다 떨어져 나온다면 그 후폭풍은 어떻게 감당할까요? 지금이 IMF보다 더 힘들다는 말들이 거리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실제 만났던 사장님들 눈빛들이 지금 너무 힘들고 이 우울한 그런 상황들입니다. 그게 진짜 많이 느껴지니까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 방송, 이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. 진짜 지금 대책 마련해야 돼요. 이거 넘어가면 이제 그때는 손 쓸 수 없을 것 같아요. 속수무책이란 이 말이 나올 정도로요. 오늘 후배, 우리 직원 후배 같이 이렇게 그 길을 가다가 이 자전거를 타시는 아저씨가 살짝 이렇게 부딪혀서 갔거든요. 그랬더니 그냥 난리가 났어요. 뭐 차에 그 자전거 있었던 그런 이 통을 그냥 바닥에다 던지면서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, 별것도 아닌 일인데 그렇게 이제 분노하고 있는 게 바로 현장에서 일어나더라고요. 지금 우리 사회가 좀 피로사회, 분노사회로 좀 가고 있는 게 지금 현재 경기에 밑바닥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이 마음이 들었습니다. 아무튼 지금 자영업 지금 극단으로 치솟고 있으니까요. 실질적인 대책들, 이 방안들이 반드시 마련돼야 된다라는 말씀 저도 한 표를 좀 보태면서 이 생존 창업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꽃을 하나 사왔습니다. 여기 하회단지 꽃도 엄청, 지금 하회단지도 힘들다고 하잖아요. 꽃 판매가 안 돼, 졸업식도 안 되니까. 근데 가니까 꽃 하나 사니까 기분 좋아지더라고요. 예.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건강, 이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같이 또 위로도 받고 위안도 되고 또 어려움을 같이 좀 극복하면서 이 꽃처럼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힘내십시오.